온전한 몸을, 흠없는 몸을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시려고 그 몸을 내어주시고 희생대물이 영단번에 되시고 그리고 약속대로 그 피를 흘려야 죄사함을 받으니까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으셔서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우리를 살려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죄가 아니라 거짓이 아니라 진짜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를 힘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고 이젠 진리 가운데 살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간에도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을 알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 그런 자세로 되는 게 아니라 참된 말을 하는 거죠. 진실된 말, 거짓된 말, 허풍, 또 속에 딴 마음을 품고 이용하려는 마음, 사신 이런 거를 버리고 거짓을 버리고 항상 버려야 돼요. 우리가 있으니까 버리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만 거짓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몸 된 새 사람은 항상 이 말씀을 듣고 그 주님께 배우면서 주의 말씀 들으면서 이 거짓을 버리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마음, 정한 마음, 그리고 이걸 유지하면서 말도 어떻게 해요? 복음을 듣고 진리의 말씀이 내 마음에 차곡차곡 쌓여져서 나올 때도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참 이렇게 해서 우리 성도들 간에 또는 부모 자식 간에도 진리로 말하게 되면 좀 잘못 갔던 사람도 돌아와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 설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진짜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죠. 거짓으로 그래서 출세하고 그래서 어떤 이익을 얻고 그런 걸 부러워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것을 통해 자복하고 돌이켜서 진실하게 살도록 참된 말을 하고 예수 안에서 우리 주님의 가르침을 받고 우리 주님으로부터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는 주에게 배우는 게 뭐냐면 진리를 배우는 거란 말이에요. 일도 안 하고 면류관 쓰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한 일을 감당하면서 그렇게 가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은 그리스도로부터 그런 말씀을 듣고 그런 가르침을 받아서 새로운 삶을 계속할 수가 있다. 이제 변화가 됐기 때문에 주의 말씀 들을 줄 알고 하나님의 그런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정말 이와 같이 진리를 알고 진리로 무장하고 진리 허리띠를 띠고 이양검을 들고 우리는 거짓과 싸움을 하고 그래서 진리에 굳게 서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진리에 서, 서야 이게 승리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갖추는 거죠. 그래야 그리스도 몸의 지체들이 건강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진리 가운데 하나가 되고 그래서 어떠한 어, 악한 그러한 세력이나 거짓에 무너지지 않고 견고히 서는 거죠. 이게 교회의 힘이에요. 우리 성도들이 이 진실한 말, 참된 말, 이 진리의 말을 자꾸 해서 내 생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 진리를 자꾸 선포하고 서로 일깨우고 그걸 자꾸 묵상하고 그것을 나누고 또 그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온전한 교회의 모습, 또 하나된 진리 안에서 하나된 교회 공동체, 그렇게 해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줄 수 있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바른 길로, 생명길로 바르게 인도하고 자기도 굳게 서서 그렇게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 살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그래야 진리 가운데 자유를 얻어요. 돈에, 이익에, 자기 쾌락에, 세상 풍조에, 세상 정치에 휘말리지 않고 딱 주님을 머리로 삼고 그분의 통치를 받으면서 진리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의 몸된 새 사람이 된 사람들의 삶이다. 왜냐하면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피값으로 사고 진리 가운데서 주님과 연합한 지체들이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이 지체잖아요. 암처럼 지체를 자기가 마음대로 벗어나서 암처럼 그렇게 몸을 상하는 존재가 아니라 정말 그 몸의 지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 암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러려면 우리가 거짓을 버리고 진실한 말을 해야 된다. 그래야 이 교회가 진리 가운데서 하나가 돼서 아름다운 교회, 또 세상을 거짓에서 구원할 수 있는, 구원할 수 있는 교회, 세상의 원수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교회로 살아갈 수가 있다. 성도들이 그렇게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참된 말을 하는 것. 둘째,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나와 있는데 또 그리스도의 몸된 새 사람 어떻게 사냐.
분을 내어도 죄 짓지 않아서 어떻게 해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게 하는 거예요. 원수 마귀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에 들어와서 틈을 생겨서 가룟 유다처럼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그 공동체를 해쳐요. 자기 인생도 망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분을 낼 수 있어요. 분 내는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분을 내다가 잘못하면 죄로 빠지는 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사람이 잘못된 것을 겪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불의를 보는데도 아무런 감정이 없으면 이게 진리 가운데 있는 사람은 아니죠. 진리 가운데 있으면 당연히 이런 잘못된 것을 보면 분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안 일어나면 이게 비정상이죠. 그러나 분이 일어나더라도 죄는 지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 짓지 말며. 그럼 어떻게 하냐? 어떻게 죄를 짓지 않냐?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그러니까 분을 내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걸 자꾸 계속 품고 있으면 되지 않고 해가 지기 전에 감정을 잘 다스려서 분한 마음으로 계속하다 보면 그 이십칠 절에 마귀에게 틈을 둔다. 마귀에게 틈 주면 마귀한테 공격당하는 거예요. 죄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면 본인도 비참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를 망가뜨리고 해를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살다 보면 이렇게 요새는 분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뭐 택시 기사들이라든지 뭐 또 그렇잖아요. 요새 젊은 사람들 아무나 뭐 어 이렇게 막 해코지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분이 많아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늦게 가거나 뭐 어떻게 좀 하면 이걸 못 참고 그냥 가서 보복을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 몸의 지체로서 새 삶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분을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마라. 그걸 잘 다스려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죄를 짓지 말고 이 죄, 죄 가운데 사로잡히, 이 분한 마음에 사로잡히면 안 된다. 우린 진리 가운데 사로잡혀야지. 감정, 이게 사로잡히게 되면요, 우리가 당해요. 진리의 말씀에 딱 서서 또 자기 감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죠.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의 지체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우리 공산주의자들은 잘하는 게 선동질을 잘하잖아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진리를 아니까 선동질에 안 넘어가는 거죠. 딱 쓰는 거죠, 그 안에.
분한 마음, 그걸 오래 품고 있다 보면 결국은 원수가 공격한다. 원수로부터 빌미를 주어가지고 잘못하면 잘못된 공작에 말려들게 된다. 내 자신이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나 자신은 어떻게 된다고? 분을 내더라도 오래 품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감정을 다스려라. 죄 짓지 마라. 그래서 원수 마귀에게 뭘 주지 말라고? 틈을 주면 안 된다. 참 우리가 영적인 신앙생활, 이 교회에 제일 중요한 게 원수한테 틈을 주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 다 하나인데 이게 울타리를 여우가 들어와서 그 가손을 망치는 것처럼 그 교회에 들어와서 원수 마귀가 분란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분을 내더라도 죄짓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원수에게 틈 주지 말아. 정신을 빡 차리고 경계해야 된다. 내가 나 자신이 분한 마음이 있을 때, 아, 죄 짓지 않도록 스스로 경계를 해야죠. 이걸 그래서 내 하나님 주셨던 그 본래의 마음을 지켜나가야죠. 진리에 굳게 서야죠. 네, 이렇게 될 때 건강한 그런 지체가 되고 또 교회도 평강 가운데서 화평케 하는 원래 우리를 불렀던 그 주님의 교회에 우리를 불렀던 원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어서 이 교회가 분란이 생기거나 어려움이 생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화평하게 되고 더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아멘. 그렇게 돼서 우리들은 진리에 굳게 서서 정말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주님의 그런 중심, 중심에 딱 설 수 있는 거죠. 셋째, 또 그리스도의 몸 된 그러한 새 사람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십팔 절서부터 쭉 소개되고 있는데 이십팔 절 우선 보면 뭘 해야 되냐? 열심히 정직하게 일을 해서 성도들과 이웃에 필요한 것, 구제할 것이 있게 하고 선한 일에 항상 선한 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부지런히 수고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경계시키는 말이 뭐냐면 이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은 이십팔 절에 도둑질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교인들 중에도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혹시 도둑질을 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다시 도둑질하지 말래요. 그리고 돌이켜서 오히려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도록 자기 손으로, 누구 손으로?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이건 참 중요해요.
결국은 열심히 자기 손으로 땀 흘리고 수고해서 일을 해야 그거 갖고 줄 수 있어요. 그거 갖고 이웃을 보살필 수 있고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고 그걸 가지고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제로 실천하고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정말 하나가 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의 짐을 지고 어, 서로 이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베풀려고 그러고 필요를 채워주려고 그러고 도움을 주려고 그러고 앞길을 열어주려고 그러고 선한 일에 자꾸 참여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이런 일을 하려면 일을 하더라도 정직하게 정, 자기 손으로 아주 진실하게 일을 해서 해라. 한번 이렇게 어디가 땡겨가지고 어, 왕창 한몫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버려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야 된다. 아, 어떤 사람은 뭐 교회 건축한다고 이거 땡기러 갔다며. 그래, 얼마나 망신당하는 거야, 이게. 교회 일은, 하나님 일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선한 일에 자기 손으로 부지런히 일을 해야 돼요. 그래야 어, 남한테 뭔가 줄 게 있고 줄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선한 일에 나도 참여할 수가 있지. 그걸 못하면 마음뿐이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부지런히 일하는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편하게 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수고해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구원했잖아요. 우리도 주님 주신 멍에를 메고 주께 이런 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살리고 유익이 되고 그래서 그 공동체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지체가 된다. 그 다음엔 그리스도 몸된 새, 몸된 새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십구 절, 삼십 절 이런 내용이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는 달라진 게 있어요. 이전에는 누구의 영향권 안에 있었냐면 불순종의 영, 악한 마귀, 그 영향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주 예수를 믿고 그 피로 깨끗하게 돼서 이제 성령님이 우리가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깨끗하게 됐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서 너는 하나님 것이다, 주의 것이다. 이게 인을 쳐줬어요. 언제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건 변치 않아요.
여러분, 등기해놨는데 뭐 게을렀다고 등기해놓은 게 없어져요? 뭐 좀 실수했다고 없어져요? 그거 아니거든요. 성령님이 딱 인쳐서 내 거라 그러면 그건 끝까지 성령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거는. 아멘? 중간에서 뭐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중간에서 갑자기 인쳐진 게 무시가 되고 이런 법은 없어요. 하나님은 이미 죄인인 걸 알고 예수의 피로서 하나님의 법에 따라 완벽하게 깨끗하게 해놓으셨고 법적으로는 신분을 그렇게 해놓고 성령이 인쳐가지고 우리도 그걸 인식하고 이제는 새 사람이 돼서 그 안에서 구원받은 자로 살게끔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걸 늘 성령이 일깨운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들이 죄를 짓고 더러운 말을 하고 자꾸 원수의 충동질을 받고 욕심을 따라 살면 성령이 근심한다. 또 그렇게 살지 않아도 내가 너를 책임지고 너를 존귀하게 만들고 하나님 예비하신 기업을 주고 너를 통해서 많은 열매 맺고 하나님 주실 진짜 좋은 게 있는데 구해도 찾아도 욕심을 하면 그게 헛거고 열매가 없는 건데 그 일을 자꾸 미혹을 받아서 살 때 성령님 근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첫 이십구 절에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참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누구의 말에도 옮기지도 말아라. 더러운 말, 이런 말을 입으로 시인하지 말아라. 입을 입 밖에 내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이미 예수의 피로 정결하게 됐잖아요. 깨끗하게 됐잖아요. 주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들도 그렇게 알고 다른 성도가 좀 허물이 있어도 주님이 피로 정결하게 하고 죄인 아래가 인친 걸 알고 그걸 인정하고 그래서 그 나쁜 면 부정한 걸 보고 자꾸 이렇게 나쁜 눈으로 보면서 그렇게 하면 이게 본인도 시험에 들고 또 교인들도 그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 마라. 그리고 말을 할 때 어떤 말을 하냐? 옳은 말이라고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옳은 말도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옳은 말도 어떻게 해요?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말을 할 때 이게 덕이 되냐, 하나님 영광이 되고 하나님에게 덕이 되냐, 이걸 항상 생각해요. 덕이 되는, 덕에 소용되는 말을 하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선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선한 말을 하면 그걸 듣는 사람에게 하나의 은혜를 끼치게 된단 말이에요.
우린 죄인인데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았으니까 이게 구속의 은혜를 체험하는 거잖아요. 죄의 허물이 있다고 그걸 처음부터 그것 때문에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더러운 짓을 하면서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정결한 그리스도의 몸의 신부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고 새 사람인데 똑같이 세상 방법으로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아, 이게 정말 이게 덕을, 덕이 되나? 그래서 선한 말을 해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선한 말을 해서 항상 성도들에게, 듣는 사람들에게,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뭐를 은혜가 끼치는 그런 말을 해요. 참 우리 주님을 통해서 참 배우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정말 그 사마리아 여인 만나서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죄인인 걸 알고 있는 이 사람 만나서 주님께서 하는 말 보면 정말 은혜를 끼치는 말이죠. 정말. 그러면서도 변화시키는 말이죠. 그렇죠? 우리도 말을 할 때 이런 말을 해야 된다. 그게 이 교회가 교회 새 사람 된 사람들의 어느 생활이에요. 이렇게 해야 성령을 근심시키지 않고 성령을 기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멘. 그 이유는 삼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 근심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으라. 나도 인침 받았고 성도 인침 받았어요. 근데 현, 현재 나타나는 모습은 죄의 모습이 있어요. 거짓말도 하고 도둑질도 하고 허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이제 나중에 나와요. 그걸 그대로 된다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나까지 더럽혀져서 더러운 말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들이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은 쓰면 안 된다. 그런 말을 우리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말을 하도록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여기 계속되는 그런 내용인데, 이 성령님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쳐놓으시고 또 그 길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우리를 지금 주 안에서 나 자신도 그렇게 되도록, 겉으로까지 변화되도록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셔요. 성령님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러운 말을 입 밖에서 내지 않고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할 뿐만 아니라 실제 성령 근심시키는 대표적인 말이 쭉 나오는데, 악독. 말 속에 독이 있는 거예요. 악이 있는 거예요. 악독. 그리고 노함.
확 돌발적으로 막 화를 확 내고 이럴 때 우리가 있잖아요. 이 노함, 분냄, 이거는 오랫동안 분을 품고 있는 거예요. 떠드는 거, 막 소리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떠드는 거, 비방하는 거, 남의 인격을 모독하는 거, 남의 인격을 깎아내리는 거, 이 비방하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건 이런 건데 요것과 함께 더 중요한 건 마음속에 악의, 악한 의도, 요거를 버려라. 이거는 성을 근신시키는 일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새 사람이 된 이런 사람들은 그 말이 이런 말과 함께 모든 이 속에 있는 이 악의를 버려서 내 속 자체가 항상 정결하도록, 내 속 자체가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하도록, 늘 예수님 안에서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 우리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온전한 모습으로 늘 마음에 하나님 주신 평강이 가득 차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말하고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이, 이런 것을 악의와 함께 버리고 그리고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삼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진짜 그거 믿으세요? 우리 스스로는 용서 못 받아요. 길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죄 문제 해결하셨어요. 그 구속해 주셨단 말이에요. 사랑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듯이 우리가 죄인들, 허물 있는 형제 자매들을 볼 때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서로 친절하게 불쌍히 여기면서 내가 주께 용서받은 것처럼 용서하라는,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뭐예요? 그리스도 몸된 새 사람의 삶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성령을 기쁘게 하고 이 교회가 교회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 다 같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고 정말 진리와 평강과 그리고 서로에게 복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지체로서 정말 하나가 될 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은혜를 받고 또 주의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낼 수 있는 교회의 역할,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살아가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이럴 때 세상 사람들이 세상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의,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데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럴 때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되고 이런 성도들이 교회의 지체로서 새 사람 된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다. 우리 그리스도 한 사람, 모든 사람이 범죄했잖아요. 딱 한 사람, 예수만 범죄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과 연합돼서 진리 가운데 견고히 서가지고 더 이상 우리가 탐욕과 악의와 이러한 원수들의 충동을 쫓아서 사는 이러한 말과 생각을 다 버리고 이제는 성령 충만 받아서 정말 주님으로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살려주시고 아름답게 빚어가듯이 우리들은 정말 덕을 세우고 정말 사랑을 나누고 진리에 굳게 서서 친절하고 불쌍히 여기면서 죄인들을 볼 때, 허물인 사람 볼 때 어떻게 해야 심판을 하는 게 아니라 불쌍히 여기고 그가 주 안에서 온전하게 돌아오도록 주님의 지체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하며 살아라. 친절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며 살아라. 그래서 너도 주님이 우리는 죄인이지만 깨끗하게 해놓으셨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실 거야. 그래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들이 이렇게 진리 가운데 서서 우리가 이러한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우리 교회가 온전한 교회, 정말 세상에 나가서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 교회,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정말 하나 되게 하는 교회. 그래서 이제는 겉뿐만 아니라 속이 진정으로 깨끗해지고 정결하게 돼서 겉으로까지 이제 말과 생활과 모든 행실과 그리고 모든 그런 그 일하는 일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장성한 신앙에 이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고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